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더샵 디어엘로 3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3월 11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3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72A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3년도 8월달 2층이 4억 7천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3년도 8월달 15층이 5억 2,430에 신고되면서 23년도까지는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었는데 3월 7일자로 분양권이 중개거래에 의해서 11층이 5억 2,480에 신고되면서 실거래 신고금액 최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분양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72A 타입은 8층에서 12층까지가 4억 8,780, 확장비 1,000만원, 총 합계 금액이 4억 9,780인데 11층 5억 2,480만원하고 비교를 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2,700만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11층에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 이 프리미엄 금액은 더 낮아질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101동의 72A타입 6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3천만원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3월 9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되겠으며 101동의 중층 남동향도 프리미엄 3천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20년도 7월 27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했으며 위치는 대구 동구 신천동이 되겠습니다. 총 12개 동 1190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은 760세대가 일반 분양 됐습니다. 최고층은 25층까지 되어 있으며 24년도 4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32대가 되겠습니다. 분양 당시 1순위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72A타입은 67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이 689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10.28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1순위로 마감이 끝났습니다. 당첨 가점을 보면 최고 64점, 평균 50.43점이 나왔습니다. 3월 실거래 내역 84C타입 보겠습니다. 84C타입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3년도 3월 달에 2층이 5억 5,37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4년도 1월 달에 24층이 6억 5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었고 3월 2일자로 분양권이 중개거래에 의해서 6층이 5억 9,950만원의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하고 비교를 해보면 6층이 분양가 5억 6천, 확장비 1350, 총 합계금액 5억 7,350만원인데 6층 실거래 신고된 금액하고 비교해보면 최대 프리미엄이 2,600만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6층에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면 프리미엄 금액은 더 낮아지겠습니다. 실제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109동의 84C타입 저층 남세양 같은 경우 프리미엄 6천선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9동의 8층 남세양도 프리미엄 7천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양 당시 1순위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4C타입이 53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에 8,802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166.08대 1의 경쟁률로 아주 높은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순위로 마감된 타입이 되겠으며 당첨 가점은 최저 64점, 최고 69점, 평균 65.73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던 타입이 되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입별 최저가 매물 한번 살펴보면 이러한 자료는 네이버에서 3월 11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59 타입을 한번 낮은 순으로 보면 106동의 2층 남세양 같은 경우 프리미엄 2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6동의 5층 남세양도 프리미엄 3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72타입 보겠습니다. 72B타입 낮은 순으로 봤을 때 109동의 14층 남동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6,500에 3월 8일자로 확인된 매물이며 107동의 8층 남세양도 프리미엄 7,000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84A타입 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103동의 84A타입 2층 남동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3,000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3동의 84A타입 저층 남동향도 프리미엄 4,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입별 매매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3년도에 이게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며 밤색 부분이 타입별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23년도에 최고가 최저가가 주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매 건수를 한번 살펴보면 22년도에는 13건, 23년도에는 145건, 1, 2월 달에 47건이 거래가 됐고 3월 달 현재까지 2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월별로 한번 살펴보면 23년도 5월 달에 27건으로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고 8월 달에 24건이 거래가 됐는데 1월 달, 2월 달 보면 22건, 25건으로 거래가 대폭 늘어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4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분양권 거래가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